네, 지하 2층도 가볼 거예요.
네. 보통이
좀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. 좀 으스스하죠.
뚜벅 뚜벅. <laughs>
네, 방향을 돌려요. 갑시다.
값세. 그러고 보니 2층도 소개해야겠네요.
2층도 있으니까 저쪽으로 2층 가면 돼요.
네, 저기 문 있어요.
진짜 무서워.
절로 가면은 차가 올 것 같은데.
저기로 갑시다.
<laughs> 네, 금유턴입니다. 네, 먼저 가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뿅! 어야.
네.
여기서 후레쉬를 켰어요.
네, 가봅시다.
여기서.
2층인데 좀 다를 게 없는데요?
근데 왠지 좀 으스스한 데다가 누가 왔어요.
어떻게 들키는 거 아니지?
숨어야겠네요.
네, 뭔가 좀 나올 것 같아요.
네, 그러게요.
네, 주위를 살펴볼게요. 아까 진짜 무슨 죽어가는 사람 목소리가 뭐 하고.
그러게요. 또 뭔가 튀어나올 것 같은 느낌은 뭘까요? 설마요. 그럴 리가 없겠죠. 네, 추격전입니다. 뒤에 누가 쫓아오고 있어요. 네, 나왔습니다.
제 얼굴을 보여주지 마세요.
네, 알겠어요. 네, 정말 무서운 추격전이었죠. 네, 그럼 빠이빠이.